지방법원 판사님, 사실
대검찰청은 한인검사협회와 공동으로 이천십팔 서울국제형사법 콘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의 검사들이 국민을 위한 형사사법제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은 동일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부터 각국에서의 경험과 실무 사례를 토대로 국민을 위한 형사사법제도에 대한 심도 있고 활발한 토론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학회는 미국, 독일 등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인검사와 한국검사, 검찰수사관, 한국 주재 외국법 집행기관 수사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형사 절차에 있어 법치주의를 담보하는 검사의 역할을 주제로 사흘간 진행됐습니다.
한국의 제도를 배우고 그리고 우리 미국 아니면 전 세계 제도를 이제 가리키면서 서로 이제 share하는 그런 의미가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각국에 있는 어, 형사사건, 형사사건 처리 어, 방법들을 논의해 보면서 한국에서도 어떤 식으로 바꾸는 게 가장 한국 체제에 맞는 것인가 음. 어, 그런.
대륙법계와 영미법계는 물론 국제형사재판소에서 검사의 역할에 관해 현지 근무 중인 교포검사들의 발표가 있은 후 참가자들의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We uphold public safety and we bring justice, we also have to be very responsible in how we conduct our business.
또한 한국 검사들의 검찰 실무 사례를 외국 교포 검사에게 소개하면서 각국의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Oh, I think it's a great conference just to know about each other's uh, professions and the shared goals that we have with regards to public safety.
한국 검사님들 이렇게 일한다, 이렇게 근무한다, 봉사한다. 그리고 한국 검사님 우리 만날 때요, 미국은 어떻게 하는지 방법 비교하면 그것도 도움 될 것 같아요.
각국 검찰과의 협력과 국제공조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고자 마련된 이번 학회를 통해 국민에게 보다 양질의 형사사법 서비스를 제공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검찰 스팟뉴스였습니다.